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군무원 시험을 연구하는 썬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행정직과 군수직, 군수직과 행정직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두 개의 직렬 중에 어떤 걸 결정할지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그 답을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서 여러분들이 이번 콘텐츠를 통해서 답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것은 행정직과 군수직, 군수직과 행정직 중에 어떤 직렬을 내가 선택해서 갈 것인가 많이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그 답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객관적인 점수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여러분들이 우선 아셔야 될 게 행정직이 어떠한 업무를 수행하는지, 군수직의 업무 범위가 어떤 건지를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항상 두 개의 데이터를 비교할 때는 저는 어떤 습관이 있냐면 대소 비교를 하는 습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행정직 범위 안에 바로 군수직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행정은 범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너무 다양한 업무를 하게 돼요. 여러 가지 업무, 바로 화면에 보이는 내용도 굉장히 많죠. 일반 행정, 이 일반 행정 안에는 무궁무진한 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훈 업무, 정훈이라는 것은 부대를 홍보하는 업무가 되겠죠. 심리 업무, 교육, 국방정책, 군사전략, 체계분석 평가 제도계획 연구, 법제송무 행정소송, 원가회계, 우리가 이제 재무 파트를 하시는 분들은 행정직에서 또 따로 해서 진행을 하죠. 세입세출, 재산증명, 여러 금융 업무, 또 급여 명세 업무 등을 하는 거고, 물품 청구 획득 관리, 분배 결산, 구매 판단 계약, 이제 이 부분은 우리가 군수 조달 업무 계획으로 보면 되겠죠. 이러한 군수 업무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 각 군은 국유재산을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죠. 이러한 관리 유지 처분 업무, 그 외에 군내의 행정 사무를 총괄한다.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행정 업무라고 하면 어느 하나의 특정한 전문 분야가 있기는 합니다. 뭐 인사 분야, 재정 분야, 정훈 분야 이런 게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군무원이 일반 행정이 되신다면 행정직 군무원으로서 어떠한 일을 할지는 명확진 않지만 상당히 다양한 업무를 합니다. 결론은 아주 많은 다양한 업무를 수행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첫 번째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군수직에 대한 부분인데 행정직 부분의 일부분을 떼어서 바로 군수품 일 종부터 십 종까지의 군수품을 구매, 재고관리, 유지보수 이러한 총괄적을 하는 게 바로 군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종부터 십 종까지 있습니다. 소요조달, 보급 재고관리, 정비, 정비관리, 뭐 물자 수불, 생산, 공정, 품질, 안전관리, 뭐 자원활용, 계획, 이러한 포괄적인 내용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론은 하나입니다. 일 종부터 십 종의 군수품에 관련된 업무에 특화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밑에 있는 것처럼 일 종부터 십 종의 입출, 에이에스, 유지보수를 하게 되는 거고, 군수품 구매 품질에 대한 이 방산업체와 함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품질관리, 생산, 어떤 업무 협약 등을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군수는 보다 전문적인 분야의 업무를 하게 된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K방산이 상당히 대두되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만약에 제가 행정과 군수를 둘 다 합격한다면 저는 군수를 선택을 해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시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시험 점수 분석인데 행정직 이십사 년도에 칠 급, 구 급, 국방부는 한 명, 마흔아홉 명 뽑았습니다. 늘 이 정도 뽑습니다. 항상 칠 급은 늘 한 자리, 구 급은 늘 두 자리 정도 뽑죠. 점수로 보면 상당히 높겠죠. 칠 급은 한 명 뽑기 때문에 지원자도 좀 적어요. 표전이 좀 적기 때문에 물론 경쟁률이 백팔십팔 대 일이라는 것은 한 명 뽑는데 백팔십 명이 지원해서 그런 거예요. 점수는 칠십오 점으로 구 급에 비해서 좀 낮다. 구 급은 사천구백 명이 지원했습니다. 약 오천 명이나 지원했습니다. 단일 군에, 단일 직렬에, 단일 급수에 어마어마하게 지원한 거죠. 그래서 약 백 대 일을 보이고 있지만 점수로 보면은 팔십육 점 육십육 점 상당히 높죠. 우리가 보통 국가직이나 지방직 점수 못지않게 점수 분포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십삼 년도 작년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형태를 보이고 있죠. 칠십오 점은 동일한데 구 급에서는 작년은 팔십구 점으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것도 그런 게 인원을 사십 명밖에 뽑지 않아서 그렇죠. 그래서 절, 결론적으로는 칠 급을 하신다 그러면 목표 점수를 팔십 점, 구 급을 하신다 그러면 목표 점수를 구십 점을 잡아야 합격할 수 있는 게 행정직 국방부다라는 거죠. 타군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육군의 예를 들어보면 육군은 상당히 많이 뽑죠. 칠 급이 두 자리, 구 급이 세 자릿수 뽑습니다. 십 명대, 백 명대 뽑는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십사 년을 보면 칠 급 팔십사 명으로 역대에 비해서는 좀 적게 뽑았죠. 그래도 많이 뽑는 겁니다. 지원자도 바로 칠백구십사 명. 그래서 경쟁률은 십 대 일이 채 되지 않는 구 점 오 대 일. 조금 전에 국방부는 백팔십팔 대 일이었는데 육군은 구 점 오 대 일. 뭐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경쟁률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저에게 경쟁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정말 의미 없습니다. 점수를 봐야 되죠. 우선 행정 칠 급 육십칠 점, 이게 바로 제가 이야기하는 블루오션이다라는 거죠. 굳이 너무 구 급에만 국한시키지 마시고 바로 칠 급이 블루오션이 될 수 있다. 육십칠 점이라고요, 여러분들. 육십칠 점. 그리고 행정 구 급은 백구십일 명이지만 전년에 비해서 좀 적게 뽑았습니다. 지원자는 약 육천 명 정도가 육군으로 몰리는 거죠. 벌써 행정 오천 명, 육군 육천 명 더하면 약 만 천 명이에요. 그러니까 행정은 이렇게 많이 몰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점수도 팔십사 점으로 삼십일 대 일을 경쟁률을 보이고 있죠. 작년하고 유사합니다. 작년 이십삼 년도에 칠 급은 육십일 점이었죠. 블루오션이라고요. 굳이 내가 구 급 경쟁에 들어가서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생님, 그럼 칠 급 문제가 구 급보다 더 어려워서 그런 거 아닙니까? 한 과목 차이가 납니다. 경제학이 차이가 나는데 경제학 물론 어렵죠. 하지만 경제학을 제외하고 국어나 행정법이나 행정학은 비슷합니다. 문제 수준이 비슷해요. 기출문제가 공개가 됐기 때문에 한번 풀어보세요. 어떨 때는 구 급이 쉽고 어떨 때는 칠 급이 쉽고 하기 때문에 꼭 칠 급이라고 문제가 난이도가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리고 작년의 구 급은 역시 팔십오 점으로 상당히 높은 점수를 육군에서도 보이고 있죠. 해군 같은 경우에는 구십 점이 넘었어요. 왜 그러냐면 구 급은 한 자리밖에 안 뽑거든요, 늘. 그러다 보니 구십 점을 넘기는 어마어마한 형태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굳이 저는 해군 이렇게 적게 뽑는 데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걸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다섯 명 뽑았는데 육 등 하신 분도 팔십 점 후반 될 거 아니에요. 팔십 점 후반이면 국방부도 붙고 육군도 붙을 수 있는 점수인데 굳이 해군을 쓰셔가지고 팔십구 점도 떨어지는 점수니까 잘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병도 마찬가지예요. 해병은 전체적인 모든 군에서 점수가 전체적으로 낮은데, 낮은데도 불구하고 올해는 팔십오 점 삼삼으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근데 역대 보면 그렇게 높진 않다는 거 볼 수 있는데 그거는 복불복입니다. 해병대는. 그래서 굳이 저라면 해병대를 꼭 가야 되는 이유가 있으면 지원을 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굳이 쓸 필요는 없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년 오월 달에 이천이십오 년 오월 달에 원서를 쓸 때 내가 공부가 어느 정도 돼 있으면 안전한 데 쓰시고요. 공부가 좀 안 돼 있는데 꼭 합격하고 싶다 그러면 그때는 모험을 거는 거예요. 해병대 써보는 거죠. 그래서 아주 높거나 아주 낮거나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공군 같은 경우에도 역시 한마디로 칠 급이 블루오션이다. 이유가 뭐냐? 칠 급 육십구 점, 칠 급 칠십 점, 늘 구 급은 팔십육 점 육육인데 이거보다 훨씬 점수가 낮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고, 공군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추가 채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십육 점도 칠 급 행정에 합격한 사례도 있습니다. 추가 채용에서. 그래서 공군도 역시 복불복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군수직 분석을 해드리면 군수직 육군은 이십사 년도에 어, 많이 뽑긴 했지만 그래도 전년에 비해선 많이 줄었죠. 이십삼 년에는 군수 구급을 오백십구 명 뽑았고요. 특이한 점은 이십이 년에는요, 군수 칠 급을 이백칠십 명 뽑았어요. 원래 예정된 인원은 이백구십 명이었어요. 이백구십칠 명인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조금 덜 뽑아서 이백칠십 명을 뽑았습니다. 많이 뽑았죠. 많이 뽑았고 그러다 보니 이십사 년에는 상대적으로 적게 뽑았습니다. 적게 뽑으니까 지원율이 조금 떨어지긴 했어요. 그래서 지원자 수가 사백구십 명, 삼백팔십, 삼천팔백삼십 명. 그래서 경쟁률이 이십 대 일, 삼십 대 일 정도인데 군수 칠 급이 칠십삼 점, 이건 구 급이 육십팔 점으로 조금 구 급이 블루오션이 일부 있었다. 이거는 정말 운이에요, 운. 그래서 굳이, 굳이 여러분들이 구 급에 딱 체크를 해서 무조건 난 구 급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전년도를 보면 좀 알 수 있습니다. 전년도도 살펴보면 이십 년도부터 볼게요. 이천이십 년 칠 급이 육십 점이에요. 칠 급이 육십육 점이에요. 칠 급이 칠십사 점, 칠십오 점, 칠십삼 점. 여러분 칠 급 몇 점 정도예요? 육십 점부터 칠십삼 점까지 고르게 천천히 올라갑니다. 많은 분들이 군수직이 좋다라는 걸 많이 알기 때문에 그래서 가급적 육군으로 들어가시는 분은 칠 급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해군 같은 경우는 점수가 높죠? 역시 복불복이다. 뽑는 인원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굳이 여러분들이 공부가 어느 정도 돼 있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쓰지 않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역시 해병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 내가 좀 자신 있다 그러면 좀 안정적으로, 자신 없다 그러면 도전해보는 그런 걸 생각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공군 같은 경우에도 올해 팔십 점이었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떻습니까? 군수직이 행정직보다 점수가 좀 낮죠. 그거는 왜 그러냐면 공무원이랑 병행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공무원을 몇 년 준비하신 분들은 대부분 군무원도 시험 보세요. 시험 과목이 똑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행정을 전체적으로 점수를 끌어올리는데 군수 같은 경우에는 시험 과목이 다르죠. 행정학이 아니라 경영학이기 때문에 쉽게 공무원 준비하는 분들이 넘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해본 결과는 여러분 군시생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이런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중에 공무원을 준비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 중에 나는 일 년 이상 공무원 준비를 했다. 그러면 행정직 계속 밀고 나가세요.
당연히 행정 분야를 지원하신 분들이겠죠. 그렇지 않고 공무원 준비를 하는 여러분들이라면 일 년이 채 되지 않았다 또는 전년도 시험 봤는데 형편이 없었다 그러면 갈아타세요. 군수직으로 갈아타는 걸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초시생이다 라고 한다면 두 가지 영향으로 볼 수 있어요. 엠비티아이를 저는 꼭 믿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영향을 미치죠. 내 성향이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 봤을 때 아까 행정은 정말 많은 일을 하기 때문에 위에 장교분들하고 커뮤니케이션 많이 일어나야 되고 시키는 일이 좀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많이 내가 주도적으로 업무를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면 행정을 선택하시고요. 즉 내향적인 성격이라면 좀 행정을 하시고, 그렇지 않고 좀 내가 맡은 업무를 딱 정해진 시간에 끝내고 내 자유롭게 좀 업무를 쓰는 약간 외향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은 저는 군수직이 더 직무의 적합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법 중에 구 급, 칠 급 고민하신 분들, 저는 여러분들한테 칠 급이 블루오션이라고 했지만 선뜻 이제 육 개월밖에 안 남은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칠 급을 지금 결정하기 좀 어렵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월, 이월, 삼월은 국어, 행정법, 행정학, 경영학 중에 세 과목만 집중하세요. 군수는 경영학, 행정은 행정학, 세 과목만 집중해서 요 세 과목 평균을 칠십 점 이상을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월 달에 모집 공고가 분명히 나죠? 사월 달 모집 공고를 보면 뭐가 나오냐면 군별, 급수별, 직렬별, 채용 예정 인원이 나옵니다. 그 인원을 보고 군과 나는 육군에, 나는 국방부에, 그리고 급수를 확정을 이때 지면 됩니다. 그리고 사월, 오월, 유월에는 한 과목을 추가하는 거죠. 행정직은 경제학을, 군수직은 행정학을 추가를 해서 삼 개월 동안 나머지 과목들은 칠십 점 이상 베이스를 끌어올려놨으니까 한 과목에 좀 집중적으로 투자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팔십 점 이상을 맞으면 군수 합격, 그리고 구십 점까지를 맞아야 행정 구급 합격, 또는 칠 급으로 갈 때는 점수가 십 점씩 낮죠. 그렇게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칠 급이 구 급보다 점수가 많이 낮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학습 능력, 전공을 고려해서 칠 급이 블루오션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군무원의 합격의 첫 시작은 군무원 합격 설명회 참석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합격 설명회는 육 개월 군무원 합격 전략을 공개해드리고 나에게 맞는 직렬을 추천해드립니다. 개별 컨설팅까지 이루어지죠. 총 열 번에 걸쳐서 진행을 하고 십이월 일일부터 시작을 해서 많이 진행이 벌써 됐습니다. 내년 일월 십일까지 총 열 번에 걸쳐서 한 회당 이십 명의 선착순으로 해서 진행이 됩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민족군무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우측 상단에 메뉴바를 눌러보시면 무료 합격 설명이 들어가셔서 회원가입 필요 없이 신청하기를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한 십 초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안에 확정 문자를 받으신 분들에 한해서 해당하는 요일날 설명에 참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군무원으로 인생 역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